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중이 지학사 민찬규스의 오과 본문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탈출? 재밌죠? 가볼까? <clears throat> 가볼게요. 어, 음. 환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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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 여기 탈출 탑에 온 걸 환영 환영. 너희들 너는 들어갈 거야. Enter 들어가다. The first room 첫 번째 방을 우리 타워에 있는. 재밌겠는데? 음. 너는 뭐 할 필요가 있냐면 풀 필요가 있다. 뭘 풀어야 되는데 몇 가지 riddles 수수께끼들을. 뭐 하려면? 탈출하려면. Clues 단서야. Clue 단서, 힌트 단서들이 발견될 수 있어. 어딘가에서 그 방 안에. 괜찮아? 응. So 그러니까 너 준비됐냐? 뭐 할 준비? 생각할 준비? 뭐처럼? 뭐처럼? 이 셜록 홈즈, 어, 이 오빠처럼. 이때 like는 좋아하다가 아니지? 땡이고 전치사의 어떤 쓰임으로 뭐뭐처럼 뭐뭐 같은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해주면 된다. 그냥 you look like a, a idol, model 해볼까? 그러면 너는 보인다 뭐처럼 모델처럼. 알았지? 이걸 동사로 우리가 판단하지 않는 거야. 왜? 여기 앞에 대놓고 동사가 있으니까. 주어, 동사. 알았지? 얘가 동사. 그럼 like 뭐예요? 얘로 동사로 쳐버리면 이제 이 둘이가 서로 이제 완전히 치고받고 싸움 나잖아요. 야, 임마, 내가 딱 동사로 와 있는데, 이 새끼 너 뭐야? 이렇게 되니까, 오, 미안, 미안. 나 사실 동사 아니야. 전치사야. 그래서, 뭐뭐 같으니야. 그래서 모델 같이 보여. 이런 식으로. 음, 잘 읽어주고. <clears throat> 첫 번째 방에 들어왔나 보다. 미스터 두두리는요, was hit, hit, hit이 때리다 이런 건데, was hit이라는 건 수동태지? 그래서 때려졌다. 그래서 뭐에 의해 때려졌냐면 차에 의해서 라고 하니까 자연스러운 해석은 차에 의해 치였다. 언제? 어, 일요일 오후에. 운 좋게도 <laughs> 그 자식이 심각하게 다치지는 않았다. 우리 두들 오빠가 심각하게 다치진 않았다. 하지만 그는 보지 못했다. 운전자가 누구인지. 나쁜 놈이지. 뺑소니인가 봐. 튀었나 봐. 음. 세 명의 suspect라는 걸 명사로 쓰게 되면 이제 용의자, 의심이 가는 사람. 동사로는 뭔가를 의심하다라고 알고 있으면 되고. 세 명의 용의자들은 question 당했대. 여기도 또 수동태지. Question이 질문하다면은 질문을 받았다는 거야. 누구에 의해서? 우리 경찰 아저씨에 의해서. 음.
어, 미스 A 양은 말했습니다. 그녀가 뭐 하고 있었다고? 책을 읽고 있었다고. At the time, 뭐뭐 할 때, 어떤 때, the accident, 그렇지. 그 사고, accident, 사고가 있었던 그때에는 뭔 소리예요? 전 책 읽고 있었구만. 이라고 이야기를 했고. 미스터 B 씨는 말했습니다. 그가 어? 저 그때 강아지 산책시키고 있었는데요. 무슨 운전하지도 않았는데? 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미스 C 씨, 이 C 양이야, 여자지. 말했다. 그녀가 아침 식사 좀 만들고 있었는데요. 뭔 소리예요? 나 자전거 그때 나 차 운전도 안 했는데 이렇게 하는 거지. 누가 우리 두드리 님을 차로 치었을까? 너 설명할 수 있어? Explain 설명하다. 왜 그런지? 음. 누가 쳤고 왜 그 사람이 쳤다라고 너 설명할 수 있겠니? 라고 물어보고 Do you have the answer? 너 답이 있어? 그렇다면 써봐. 그러고 나서 you can move to the next room. 그러면 너가 다음 방으로 넘어갈 수가 있어. 알았지? 그러니까 단서가 하나 있는데 힌트가 그 사고는 발생했다 in the afternoon, 오후에. 두두두둔 벌써 뭔가 두두두둔 뭐야? 두두두둔 두두두둔 이런 거 있지. 두두두둔. 잘 봐보고 두 번째. 음, Congratulations, you made it to the second room. 어, 축하합니다. 당신은 두 번째 방으로 오는데 성공했습니다. 여기 made it을 우리가 있는 단어 그대로로 해석을 해보면 만들었다 그것을 이란 정도지. 너는 만들었다 그걸 두 번째 방에 이렇게 하는 건데 좀 어색하지? 이 녀석이 성공하다 라는 뜻이 있어. Make it. 알았지? 그것을 만들다 라고 하지 말고. 그러면 어디로 오는데 성공했다 이런 식으로. 그러나 the second room, 두 번째 방은 훨씬 더 어렵습니다. 탈출하는 게 뭐보다? 첫 번째 방보다. 행운을 빈다 라고 했고 두 번째 방인가 봐. 제이는 이메일을 받습니다. 누구로부터? 그의 최애 <laughs> 옷가게로부터. 어, 이메일의 제목에 이렇게 어, 읽혀진대요. 이메일이 뭐라고 쓰여 있냐면 너가 어, 받았다, 탔다. 우리의 lucky day 이벤트를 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너의 너는 우리의 행운의 이벤트에 당첨됐다. 제이는 깜놀한 거지. 그는 재빨리 그것을 열어본 거야. 우리는 또 갑자기 흥분하잖아요. 막 공짜입니다. 당첨됐습니다. 하면 오, 씨발, 저거 뭐야, 뭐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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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받고 싶어 해가지고 메일 있으면 바로 클릭을 해버린 거지.
그랬더니 요러 요렇게 하고 당신은 우리의 lucky day 이벤트를 어, 이제 했습니다. 그렇죠? 당첨입니다. 축하해요. 당신은 특별상을 받았습니다. 특별한 어떤 상품에 당첨됐습니다. 라고 해놨고, 그러니까 우리의 lucky day 이벤트 동안에 당신은 고를 수 있습니다. 어, 열일곱 가지 상품들을요. 우리의 어떤 매장에서 무료로 for free 우리의 매장에 오셔서 이날에 십일월 삼십일 일에 우리는요 기다릴 수가 없어요 라는 표현은 뭐뭐 하는데 뭐뭐 하는 걸 기다릴 수 없다라는 걸 어, 너무 뭐뭐 그거 하고 싶어요 라고 이런 뜻이지. 그래서 we can't wait to see you. 어, 저는 어, 당신이 너무 보고 싶습니다 라고 하고 truly yours Kai Brown이라고 썼습니다. 근데 truly yours는 그냥 이만 줄입니다. 이 정도로 하면 돼. 어, 이놈이 편지를 쓴 사람이지. 하지만 제이는 생각합니다. 그 이벤트라는 게 진짜가 아닐 거라고. 그리고 삭제합니다. 그 이메일을. 당신은 왜 그랬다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정답이 맞췄나요? 그렇다면 적어보시고 그러면은 이제 나가셔도 좋습니다. 단서가 있네. 뭐가 있단다. 보통 삼십, 삼십일 일이 있습니다. 한 달에는. 오, 오케이. <laughs> 좋아. 이렇게 해서 끝나버려요. 음, 되게 간단하지? 음. 근데 November thirty-first라고 한다는 건 잘 한번 생각해봐. 십일월이지? 십일월은 삼십 일까지밖에 없네. 뭐야 이거 완전 스팸 메일이네. 으 하면서 바로 지워버렸다는 거죠. 어렵지 않다? 음, 좋아. 어, 이런 정도의 느낌으로 본문 해석이 튼튼할 수 있도록 연습을 꼭 꾸준히 해주도록 합니다. 어, 음, 좋아요. 음, 음. 네, 이런 거, 이런 거 좀 봐두고. 이런 비교급에 강조해준 비교급 강조 부사라 그래. Make it 이라는 저 표현도 기억 좀 해두고. 그리고 수동태, 그치? 이런 수동태들 좀 잘 기억을 해둡니다. 다 수동태들이니까. 좋아요. 네, 수고했습니다.